고대하라 시즌 3
노래하라 시즌 3. 안녕하세요. 고대하라 노래하라 시즌 3 방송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해인.
문승환입니다.
네, 학우분들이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아서 이번에 또 기획되었네요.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혜인씨, 오늘도 고대하라 노래하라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고대하라 노래하라는 한 회당 세 팀이 참가합니다. 매주 투표를 통해서 우승자를 뽑는데요. 투표는 SNS 60%, 방청객 20%, 아나운서와 제작자의 투표 20%가 반영됩니다.
준결승전은 3회당 한 번씩 열리는데요. 이때 참가하시는 분들은 앞서 우승하신 두 분이 참가하게 됩니다. 준결승전에서 우승하신 분은 학기 말 왕중왕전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죠.
참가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비어파크의 치킨을 사 먹을 수 있는 10,000원의 야식 쿠폰을 드립니다. 학기 말 왕중왕전에서 1등 하실 분께는 15만원 상당의 상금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오늘의 참가자분들을 만나볼까요?
네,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경상대학 경제학과 1, 2학번 김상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경상대학, 경제학과 분이세요?
네.
약간 회계사 분위기가 살짝 풍겨 나와가지고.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선택하신 노래가 라디의 I'm in Love인데요.
네.
혹시 이 노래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조금 요즘 날씨가 가을이 와서 좀 아무래도 솔직히 연애도 막 하고 싶고 그런 날씨이기도 하고, 제 복학을 했는데 저는 복학하면은 바로 어떻게 연애가 될 줄 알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 그 노래를 많이 연습을 했는데 불러주실 분이 안 생기더라고요.
네.
해서 그냥 영영 못 부르는 것보다는 학우들을 위해서라도 부르는 게 낫지 않을까 했습니다.
학우들을 위해서. 학우분들을 위해서. 네. 만인의 연인 김상복 씨의 <laughs> 노래 한번 듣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게 참 어려웠던 거죠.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 I'm in love. I'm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I thought I never gonna fall in love, but I'm in love. 'Cause I love you, the baby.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 온통 하루 종일 그대만 떠올라. I can be a good lover, wanna be in clover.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줄게요. 그대 gotta believe me, make it never gonna leave me. 약속 따위 난 할래요. 그냥 보여줄게요. I'm in love. I'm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I'm in love. I'm so deep in love. I'm fall in love. 어쩔 수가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두 번째 참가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제어계측학과 1, 2학번 이윤호라고 합니다.
아, 네, 혹시 오늘 무슨 노래 부르실 건가요?
예, 규현의 광화문에서 부르려고 합니다.
아, 네, 혹시 그 노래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좋아해서 선택했습니다.
아, 좋아해서요.
예.
아, 저도 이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뒷부분 보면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되게 남자로서 약간 고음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걸 잘 소화하실 수 있을지 네, 기대가 엄청 크네요.
예. 예. 예.
<laughs> 네, 과연 소화할 수 있는지 노래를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넌 어땠는지 아직 여름이 남아 왠지 난 조금 지쳤던 하루 광화문 가로수 은행잎 물들 때 그제야 고개를 들었었나 봐. 눈이 부시게 반짝이던 우리 둘은 이미 남이 되었잖아. 내 품 안에서 세상이 내 것이었던 철없던 시절은 안녕. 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야. 비가 내리며 흠뻑 젖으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나는 행복해서 그 손잡고 걷던 기억에 또 뒤돌아 반 네가 서 있을까 봐. 난 모르겠어. 세상 살아가는 게 늘 다른 누굴 찾는 일인지. 커피 향 가득한 이 길 찾아오면 그제야 조금 웃었던 나야. 꿈이었어 그토록 날 떨리게
한 사람은 너뿐이잖아. 누구보다 더 사랑스럽던 내가 왜 내게서 떠나갔는지. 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야. 비가 내리면 흠뻑 젖으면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나는 행복했어. 그 손잡고 걷던 기억에 또 뒤돌아 봐 네가 서 있을까봐. 그 자리에서 매일 알아가 조금씩 변해가는 내 모습을 먼 훗날엔 그저 웃어줘. 난 행복해. 오늘 여긴 그때처럼 아름다우니 괜히 바보처럼 이 자리에서 있는 거야. 비가 내리면 흠뻑 젖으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나는 행복했어. 광화문의 길을 다시 한번 뒤돌아 봐 네가 서 있을까 봐.
세 번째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자 및 정보공학과 1, 1학번 송근우라고 합니다.
무슨 노래 부르실 건가요?
오늘 부를 노래는 이수훈의 고백이라는 노래예요.
이수훈의 늑대의 유혹 OST죠?
예, 맞아요.
<laughs> 제가 그냥 잠깐 뮤비를 듣고 왔는데, 노래는 좋긴 했는데 제가 너무 배우들이 출중해가지고 배우 강동원밖에 잘 안 보였거든요. 이 노래 송근우 씨가 불렀을 때는 또 배우 강동원의 얼굴이 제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게끔 열심히 잘 불러주리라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네, 혹시 이 노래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되게 오래된 노래인데 예전에 그 늑대의 유혹을 보고서 거기 OST 나왔던 노래잖아요.
네. 네. 네.
그 좋아서 좋아하던 노래예요. 예.
그러면은 좋아하는 노래, 이수훈의 고백 듣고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느꼈죠. 나는 그대에게 빠져버렸죠. 사랑을 하게 된 거죠. 그대를 볼 때마다 내 마음 숨기기 어려웠어요. 항상 표현하고 싶었는데 내게 욕심인가요? 그댈 사랑하는 게 그렇게도 힘든 건가요? 언제나 그대 난 원하고 있죠. 혹시라도 우린 사랑할 순 없나요? 힘들겠지만 난 그댈 위해 참아야만 하겠죠. 난 그대만을 사랑해요. 이제 볼 수 없겠죠. 내가 떠나가야 할 그 시간이 다가왔어요. 언제나 그대 난 원하고 있죠. 혹시라도 우린 사랑할 순 없나요? 힘들겠지만 난 그대 위해 참아야만 하겠죠. 난 그대만을 사랑해요. 잠시 동안이라도 함께 하고 싶은데 언제나 그대 나 원하고 있죠. 혹시라도 우린 사랑할 순 없나요?
힘들겠지만 나 그대 위해 참아야만 하겠죠. 난 그대만을 사랑해요. 난 그대만을 사랑해요.
네, 오늘 모든 세 분을 만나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모두들 너무 잘 부르시네요. 2회째인데도 이렇게 모두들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게요. SNS 투표는 오늘 목요일 저녁 10시부터 다음 주 월요일 저녁 10시까지이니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우승자는 누가 될지 많은 기대가 되네요.
이상으로 고대하라 노래하라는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기술의 정지윤, 진행의 김해인,
문승환이었습니다.
Shake that ass. Spin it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like that. I put a little twist in my